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. 오늘은 우주 여행에서 내 전투기가 날아다니는 것을 방해하는 적 전투기가 나타나는 모습을 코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적 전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. 혹시 저처럼 이 눈이 클릭되어 있다면 눈을 풀어주셔야 적 전투기가 보입니다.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크기부터 좀 정할게요. 크기가 지금 너무 크기 때문에 크기를 50으로 정해 주시고요. 처음에 우리가 복제해서 쓸 거기 때문에 사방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복제를 할 거기 때문에 모양은 숨겨 놓을 겁니다. 그러면 모양을 숨겨놨다 언제 나타날 거냐면 게임 시작 신호를, 여행 시작 신호를 받았을 때 나타나게 할 거고요. 나타나는 거는 몇 초 간격으로 나타날 건데 간격이 정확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난수를 무작위수를 써서 1에서 5초 간격으로 나타나게 하겠습니다. 자신을 나타날 때, 자신을 복제해서 복제본이 나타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모양은 두 가지가 있어요. 검은 전투기라는 것과 전투기 터지. 그럼 처음에 이 모양으로 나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복제본이 됐을 때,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검은 전투기 모양으로 바꿔주시고요. 속성에 보면 변수의 위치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적 전투기가 나타날 위치입니다. 적 전투기가 위에서 아래서 왼쪽 오른쪽에서 나타날 수 있지만 이 대각선에서도 나타날 수 있도록 8방향으로 정해줄 거예요. 그래서 자료를 위치를 정하기로 갖다 놔 주시고요. 계산해서 0부터 이 무작위수를 갖다 놓으신 다음에 8방 1부터 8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이 위치값에 따라서 얘가 나타나는 위치를 나타내 줘야 되기 때문에 조건을 붙여 주셔야 돼요. 만약에 같다 뭐가 내 위치값이 랜덤으로 들어온 값이 1이라면 이제 방향을 잡아주셔야 됩니다. 위치를 X, Y 좌표 이렇게 갖다 놔주신 다음에 위부터 할 거예요. 그러면 X좌표는 0이지만 위에서 나타나야 되니까 이 화면 밖에 있어야 되죠. 135라고 하면은 이 모습이 보일 겁니다. 그래서 150의 위치로 이동하게 할 거고요. 만일 위치가 2라면 대각선, 오른쪽과 위쪽의 대각선으로 할 거예요. 45도 방향, 이 방향으로 할 거기 때문에 위 있고 위 150 위치에 있고 이쪽 끝에 있을 수 있도록 X좌표 값은 이 끝으로 밖으로 나간 걸로 해서 260으로 결정을 해줄 겁니다. 그러면 260의 위치, 150의 위치하면 요 대각선이겠죠. 이 대각선에 있게 할 거고요. 또 오른쪽 버튼 하셔서 이번에 3일 때는 오른쪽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딱 이 오른쪽 Y좌표는 0이어야겠죠. 그럼 이번에 네 번째 4일 때는 오른쪽 아래, 이 아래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Y좌표 마이너스 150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. X좌표는 동일하죠. 다 여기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니까. 이제 5일 때는 어떻게 할 거냐. 위치값이 5일 때는 260의 위치가 아니라 0의 위치에서 나타나야겠죠. 아래에서 나타날 거니까요. 그럼 Y좌표는 마이너스 150이 맞습니다. 요 부분이니까요. 여기. 그럼 6일 때는 어떻게 할 거냐? 6일 때는 X좌표가 이동을 해야겠죠. 아래쪽 왼쪽으로 갈 거니까 6일 때는 마이너스 260에서 150의 위치고요. 7일 때는 왼쪽이 되는 거겠죠. 마이너스 260 동일하고 Y좌표 값만 0. 요 0 위치에 260이니까. 그리고 마지막 8번의 위치는 왼쪽 끝에서 위쪽이죠. 왼쪽 끝에서 위쪽이니까 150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까지 하면 첫 번째에서 여덟 번째까지 방향이 결정된 거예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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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끝, 여기 끝, 여기. 이렇게 해서 총 8방향입니다. 8방향으로 정해진 다음에 모양을 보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언제까지 날아가게 할 거냐면 뭐 때까지, 벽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전투기는 벽에 닿아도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. 계속 내 전투기를 따라올 거예요. 그러니까 격추시켜서 죽이지 않을 때, 죽이지 못하면 계속 나를 따라오는 거예요. 적이 총알을 쏴서 적 전투기가 맞으면 그때는 안 쫓아와요. 폭파됐으니까. 그래서 얘가 계속 따라올 수 있도록 그리 또는을 쓸 겁니다. 또는 언제 누구에 닿았을 때, 내 전투기에 닿았을 때, 내 전투기에 닿으면 폭파시킬 거예요. 그리고 총알에 닿았을 때도 폭발을 시킬 겁니다. 그래야 요 에너지가 하나씩 달고 점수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 두 가지에 닿으면 폭파가 될 겁니다. 내가 폭파가 될 때 그 모습은 폭파 터진으로 바꿀 거고요. 터진으로 바꾼 다음에는 0.1초 있다가 제거를 할 겁니다. 복제본을 계속 놔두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됐을 때는 삭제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내가 폭파되기 전까지는 내 전투기에 닿을 때까지 혹은 총알에 닿을 때까지는 어떻게 할 거냐면 내 전투기를 위협해야 되기 때문에 내 전투기를 바라보면서 이동 방향을 몇만큼씩 이만큼, 제가 3만큼도 해봤는데 너무 빨라져요. 3, 4 하면은 게임이 진행이 안 될 정도로 빨라집니다. 해서 이 정한 이 위치에서 내 전투기를 바라보면서 이만큼씩 따라오게 될 겁니다. 그러면 따라올 때 여기서 좀 알아두실 게 뭐가 있냐면 제가 방향을 0도로 바꿔놨어요. 혹시 이동 방향을 0으로 혹시 다른 전투기를 추가하고 싶다면 꼭 방향과 이동 방향을 똑같이 해 놓으셔야 얘 전투기가 저를 따라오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아니면은 옆으로 따라와요, 얘가. 그 부분만 아시면 되고요. 여기까지 이제 됐으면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얘가 이렇게 나를 막 따라오고 있잖아요. 나를 따라오고 있는데 그냥 계속 따라오면 내가 그냥 금방 죽어요. 이게 실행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행하고 스타트해서 실행을 합니다. 전투기가 나왔죠? 도망가도 너무 빨라요. 나보다 더 빨라. 이렇게 오는 게. 적 전투기가 너무 빠르니까 너무 빨리 쫓아오잖아요. 이렇게 되면 제가 어떻게 해도 얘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얘가 날라왔을 때 내가 옆으로 도망가면은 좀 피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볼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복제본이 복제되었을 때 똑같아요. 계속 반복하게 하셔도 되고요. 뭐 할 때까지 그리고 붙이시고 뭐 만날 때까지 총알에 만나거나 내 전투기에 닿을 때까지 이제 나는 계속 도망갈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또 똑같은 걸 쓰면 힘드니까 내 전투기에서 이 있는 부분을 복사할 겁니다. 복사하신 다음에 내 전투기 위쪽, 아래쪽, 왼쪽, 오른쪽 있죠? 복사하신 다음에 적 전투기에 가셔가지고 오른쪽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. 이대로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이 방향을 그대로 쓸 거예요. 이 방향을. 이 방향대로 내가 만약에 적 전투기는 방향 위로 하면 위쪽으로 날아가는 거죠. 위쪽으로 날아가면 적 전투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전투기보다 조금 늦게 날아가야 되니까 뒤쪽으로 밀리게 할 거예요. 뒤쪽으로 밀려서 쫓아오게. 그래서 이걸 그대로 놓으셔야 하는데 안 힘듭니다. 맨 아래 보시면 방향을 몇만큼 정하게 움직이기 있죠. 얘를 갖다 놓으시고 얘를 똑같이 방향을 얘랑 똑같이 맞춰주시는 거예요. 대신 내가 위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내 전투기가 도망갈 수 있도록 적 전투기는 마이너스 2만큼 뒤로 처지게 해주는 겁니다. 어차피 얘가 마이너스 2만큼씩 지금 이만큼씩 쫓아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이만큼씩 쫓아가고 있는데 내가 이만큼씩 또 빼준다는 거는 얘를 그 자리에 좀 멈추란 얘기입니다. 더 이상 나 좀 쫓아오지 마. 이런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이제 또 지우셔도 됩니다. 그러면 얘도 이렇게 넣으시고 180 해주시고 마이너스 2만큼 계속 똑같이 해주시는 거예요. 빼고 또 방향을 왼쪽 할 때는 270만큼 가고 2만큼 빼고 얘 빼고 그 다음에 오른쪽 갈 때도 오른쪽도 90만큼 가고 마이너스 2만큼 얘 버리고 위쪽과 왼쪽을 눌렀을 때도 315도 가고 마이너스 2만큼 얘가 없으면 헷갈리겠죠. 그래서 얘를 그대로 쓰는 겁니다. 45만큼 마이너스 2만큼 얘 버리고요. 또 놓고 225 마이너스 2 또 얘 버리고 방향을 315, 315, 아니 135, 135 하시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또 해주시고 얘는 버리시는 거예요. 이렇게까지 하면 얘가 나를 따라오다가 내가 방향키를 누르면 반대 방향으로 조금씩 뒤로 밀릴 겁니다. 볼게요. 실행하고 적 비행기가 나타났을 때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면 지금 동일한 속도로 쫓아오죠. 멈추면 이제 저를 계속 쫓아오게 되어 있거든요. 멈추면 이 상태에서 멈추면 쫓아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부분을 코딩한 이유는 내가 멈추지 않고 도망갈 때는 이 비행기들을 조금 피할 수 있게 코딩을 일부러 한 겁니다. 이 부분을. 만약에 조금 더 빨리 도망가고 싶다면 늘리면 되지만 같은 위치에서 나타나는 애는 순식간에 나를 쫓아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만약에 앞에서 날라왔을 때 내가 대각선으로 도망가면 조금 더 빨리 도망갈 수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같은 위치로 다시 하면 금방 쫓아옵니다. 이렇게 하면 금방 쫓아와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대각선으로 틀고 가기 때문에 조금 얘가 좀 덜. 그냥 이렇게 도망가도 돼요. 팁이에요. 네. 이렇게 오늘 게임을 완성을 해봤는데요. 좀 재밌게 더 하고 싶다고 한다면 제가 요 소리에다가 또 탱크 포화 소리를 넣어놨거든요. 얘가 터질 때 아래쪽에 보시면 터진 전투기 모양이 있잖아요. 여기에서 터질 때 소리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펑 이런 소리도 납니다. 지금은 제가 소리를 꺼놔서 안 나는데 펑 하는 소리도 같이 재생이 되니까 조금 더 재미있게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디펜서 게임은 다른 종류로 또 제가 가지고 올 텐데 여기에서 캐릭터만 좀 바꾸시면 또 다른 것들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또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